이게 지금 중국에서 엄청나게 유행이라고 하거든요. 선풍기를 간단하게 튜닝하면 에어컨 효과를 낸다. 오, 지금 막 흔들리면서. 자, 한번 여기 손가락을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오! 꼬구리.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 진짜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요즘에 너무 덥지 않아요, 여러분들? 햇님이 가지고 엄청난 개빡쳤나봐요. 아, 이게 전세계적으로 난리더만. 인도만 보더라도 인도에서 차가운 물로 하고 물을 냉큼 틀었는데 사십 도짜리 물이 <laughs> 그리고 밖에는 이미 오십 도가 넘어가가지고 엄청난 무더위에 이제 시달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아무리 폭염이 찾아오고 덥더라도 사실 에어컨 풀빵으로 틀고 살면은 사실상 견딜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집에 에어컨이 있으면 뭐합니까? 아버지가 에어컨 틀지 마! 어, 이거 선풍기 하나만 틀면은 어, 시원해 아주 그냥. 에어컨 하면은 사실 제일 문제점이 전기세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그 한국전력이 적자가 사십삼 조래요. 무려 사십삼 조. 이렇게 끔찍한 상황 속에서 희소식이라면 희소식일 수 있는 엄청난 영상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중국에서 엄청나게 유행이라고 하거든요. 이 선풍기를 튜닝을 한대요. 어, 그것도 손쉽게 간단하게 튜닝을 해가지고 에어컨 효과를 내는 선풍기. 그래가지고 이름도 선풍컨.
오케이.
선풍컨이라는 이런 혼종이 탄생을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유행이라고 합니다.
에? 선풍컨? 그게 무슨 헛소리야?
선풍기를 간단하게 튜닝하면 에어컨 효과를 낸다. 말이 되나? 궁금한 건 사실입니다. 이 꾹티비가 한번 직접 선풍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선풍컨은 진짜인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졸졸졸졸졸 출발!
꼬구리.
제가 오늘 이 무더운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지 않았습니다. 는 거짓말이고 먹통이에요, 먹통. 어, 일 년 전에 고장나가지고 전원 버튼을 누르더라도 틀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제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뜨거운 조명까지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지금 저를 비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끔찍한 상황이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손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빈 페트병을 요 구멍이 조그만한 요 윗부분만 댕강 잘라주면 됩니다. 댕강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자, 윗부분을 한 요 정도? 자, 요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신용이 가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유행시킨 친구가 있는데 중국의 아시아 물리 올림피아드에서 우승한 어린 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이게 되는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거든요. 여러분들 잘 따라해보세요. 자, 입을 크게 벌리고 바람을 불어보세요. 이러면 뜨거운 바람이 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입을 휘파람 불듯이 조그맣게 호를 불어보세요. 놀랍게도 차가운 바람이 나옵니다. 이 원리라고 하더라고요. 뜨거워! 시원해! 자, 이렇게 그럼 지금 다 잘라줬고요. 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튜닝을 반쪽만 해줬습니다. 제가 반반씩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대라, 제발 대라! 붙이지 않은 쪽 일단 좀 바람 좀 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일반적인 그런 바람이 나옵니다. 사랑해 요 바람을 기억했으니까 옆쪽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시원해질지. 영상에 나온 대로라면 극명하게 차이가 나야 됩니다. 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일로 오면? 오! 조금 더 시원한 것 같긴 한데요? 아니, 확실히 바람이 분산되다 보니까 약간은 미지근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쪽은 이 조그마한 구멍들 사이에서 집중적으로 저한테 약간 시원한 바람을 보낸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원리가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넓은 곳에서 이 좁은 통로를 지날 때 기류의 흐름의 속도가 빨라진대요. 빨라지면서 시원해지는 베르누이라는 원리, 그 원리를 이 페트병으로 구현한 거라고 합니다. 뭔 소리야? 확실히 시원해. 확실해. 이건 백 퍼센트 확실히 시원합니다. 되긴 되는 거였구나. 그러면은 구멍이 더 작으면 작을수록 더 훨씬 시원해지는 건가?
아, 궁금하긴 하구만.
아, 이거 쇼츠인데? 야, 그래서 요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거대한 꽃가를 지금 준비를 했는데, 자, 요걸로 이 선풍기를 요런 식으로 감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십니까? 아주 미세하게 조그마한 구멍을 제가 뚫어놨습니다. 요 선풍기에 있는 모든 바람이 지금 이 꽃가를 타고 이 좁은 통로를 지나면서 드라이 아이스, 액화질소 수준의 이제 찬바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한번 붙여가지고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와, 이 정도면 거의 발칸 아니에요, 발칸? 공기가 나갈 틈이 없이 전체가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이 주변을 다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준비가 됐고요. 한번 바람을 요 조그마한 구멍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막 흔들리면서 굉장히 지금 엄청나게 빠른가 봐요, 기류가. 자, 한번 여기 손가락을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가락이 혹시나 얼더라도 모자이크 처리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아, 차가워! 장난입니다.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긴 나오거든요? 근데 너무 좁아! 아니, 너무 약해! 아니, 구멍이 너무 극단적으로 작아서 그런가? 잠깐만요. 구멍을 조금만 더 잘라주도록 할게요. 확장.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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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일단 많이 나오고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긴 합니다. 오! 오, 시원한 바람이 나와! 보이시죠? 확실히 세졌죠? 아까보다는 확실히 세졌죠? 확실히 시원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좁아서 다른 데가 땀이 나. 여기만 시원해.
이렇게 끝내기는 조금 아쉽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마지막 궁극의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동글뱅이로 어, 지금 거의 발칸 수준으로 튜닝을 해줬거든요. 선풍컨이라고 불릴 정도로면 사실 진짜 에어컨처럼 정말 시원한 기능이 돼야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요거를 틀고 제가 또 한 맵찔이 하지 않습니까? 불닭볶음 탕면을 옆에서 한번 섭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선풍컨 옆에서 먹으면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아니 이게 매운 라면을 먹더라도 에어컨을 틀면 소름이 끼쳐요. 시원해가지고 땀이 나면서 나자마자 에어컨 바람 때문에 식어버리기 때문에 소름이 끼쳐갖고 막 달싹, 닭살 도는 거 아시죠? 그 느낌을 과연 이 선풍컨도 만들어줄 수가 있을지. 자, 이렇게 넣고 사 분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아, 더워. 벌써 땀나. 벌써 끈적끈적거리기 시작했어. 와, 나 진짜 어떡하지 이제부터. 이거 에어컨 빨리 고쳐야 되겠다 이거. 어, 나 이, 이번 여름은 진짜 못 버틸 것 같아. 아니 진짜 하루에 샤워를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끈적거리는 것도 너무 싫어가지고. 여러분들 샤워 몇 번 하세요? 저는 진짜 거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네 번? 다섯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제일 짜증나는 건 뭔지 아세요? 샤워하고 나왔어. 옷 입으면서 그게 조금 힘들었나봐. 바로 또 끈적거려. 분말 스프 넣고 싹 스프 넣고, 자 비벼. 어, 기분상 지금 시원한 바람이 여기서 지금 발칸이 발, 발사되고 있거든요. 일단은 시원해. 일단은 시원해. 일단은 좋아. 아, 맛있게 맵다. 아, 이게 더 무서운 거야. 이거 더 잔인한 녀석인 거야. 차라리 맛이 맛 없게 맵든가. 아, 안 맵다. 아, 시원, 시원해. 아, 제발, 제발, 제발 더 시원해져. 아, 아, 어, 더운데? 땀 나는데? 어. 아. 여러분들 확실히 알았습니다. 얘 있잖아요. 기분 탓이었어. 기분 탓이었어. 기분 탓이었어. 그냥 에어컨 틉시다. 아, 아, 안 되겠다. 아, 더워.